노란색이면 도시지역이에요, 비도시지역이에요? 이게 도시지역이라고.
예.
이 초록색까지가 다 도시지역이야. 이게 자연녹지예요.
예.
쭉 자연녹지잖아요. 근데 갑자기 올라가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갈색길 나오잖아.
예.
여기까지가 도시지역.
도시죠.
여기서부터는 뭐? 비도시지역.
도시.
만약에 여기에다가 주유소를 하려고 해버린다. 농림지역에 주유소가 허가 난다 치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이야. 조금 더 올라갔는데 여기 계획관리지역에다 내가 주유소를 한다고 치면은 이 땅에다가 주유소 한다고 하면 뭐예요? 4차선이잖아. 하나, 둘, 셋, 넷. 4차선이죠.
예.
안 그래요?
예.
그래서 여기는 반드시 80m 감속해야 되고 가속도 80m 해갖고 옆 차선으로 들어가라니 말이지. 그만큼 공사비 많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예전에 여기에다가 허가를 내준 게 주유소가 둘이 단합이 잘 됐어. 현대 오일뱅크고 여기는 가스 충전소야. 예? 처음에는 우리 땅에 한 사람이 이 형님이 3년 선배가 땅을 다 샀다니까. 사가지고 있는데 택시회사가 가스 충전소를 한대. 그러니까 땅을 팔았어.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 자, 봐보세요. 여기서부터 봐보세요. 원래 국도가 국도예요, 이거. 국도 27호선. 27호선인데 여기에서부터 뭐예요?
감소.
여기가 다 뭐예요?
감속.
군유지야, 군유지.
예.
군유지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감속차선. 이게 뭐예요? 몇 메다? 여기서부터 차가 들어오는 데까지가 여기까지가 80m란 말이에요.
80.
그리고 여기서 일 보고 기름 넣고 또 여기서부터
80.
있어요, 없어요, 이거?
예.
화살표 있냐고 없냐고. 요리 들어가라 이제.
있어요.
여기가 끝지점이니까 표시해줬잖아.
예. 예. 예.
여러분들 들어갈 때 우측으로 들어가라고 요거 표시해준 적이 하나도 없어요.
예.
여기서 가속하셔갖고 빨리 들어가세요. 끝지점 나옵니다. 이런 그림 많이 봤다니까 도로에.
예.
이 공사를 내가 다 해야 된다고.
예.
그럼 8차선에 허가를 내준다고 쳐보세요. 그 많은 공사 지금 현재 80m에 80m니까 160m잖아요. 8차선은 더 길어져야 되겠죠. 배로 길어져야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160m 감속해 와서 160m 그런 짓을 왜 하냐고. 내가 됐더라도 국토부 장관이 되면 나가 됐더라도 안 해주지. 8차선에는 허가 낼 수가 없다니까. 기존에 있는 거 여기가 만약 8차선 확장이 된대요. 그럼 기존에 있는 게 이걸 사야지. 누가 조금이라도 뭐 하나 허가 이렇게 주택이라고 했는데 요리 도로 길이 하나 있었다. 그런 걸 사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화물차 교통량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승용차도 많겠어요, 안 많겠어요?
맞아요.
물류회사가 많으니까 화물차가 많이 다니니까 거기에 근무하는 직원들도 승용차 타고 다녀 안 다녀요? 그래서 두 개가 같이 합쳐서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째야 돼? 승용차가 많이 다니는 영동고속도로가 승용차가 많이 다니겠어요? 아니 뭐지? 신갈 영동고속도로 있잖아요. 영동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타게 되면은 승용차가 많이 다녀요. 여러분들 생각에 그냥 간단하게 화물차가 많이 다녀요.
이천까지 여주까지는 뭐예요? 화물차들 많이 다니겠지. 그 이후에 여주부터는 강원도까지는 뭐예요? 승용차가 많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는 뭘 투자해야 돼? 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차 밀려요 안 밀려요?
예.
아니, 주말에는 어마어마하게 나가는 거 어마어마하게 밀릴 것이고, 일요일날 들어오는 거, 토요일날 오후에 들어오는 거 어마어마하게 밀릴 것이고, 일요일날도 아침에 나가는 거 많이 밀릴 것이고, 일요일날도 놀러 갔다가 온 사람들 많이 밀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뭐예요? 차가 정체가 되면은 우측에 돌려보고 왼쪽에 돌려봐갖고 우측에 내가 가는 차선이 지금 많이 밀려 있으니까 담배 하나를 핀다고 고개를 딱 돌리는 순간 옆에가 아담하게 산이 하나 올라있다. 그럼 그 산을 사라고 했잖아요. 왜? 기다린 만큼 구경거리가 많이 있잖아. 근데 그 영동고속도로에서 그 땅으로 산으로 바로 나갈 수 있어 없어? 없어. 그 대신에 이 고속도로가 옆에 있게 되면 반드시 농민들이 다녀야 되는 농로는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서 용인에도 45번 국도가 확장이 되게 되면 반드시 그 옆에 이제 농로를 만들어준다니까요. 농로를 만들어주면 그 농로를 활용을 해갖고 그 옆에 있는 땅을 개발해야죠. 그러면 땅값 싸겠어요, 적겠어요? 비싸겠냐고 적겠냐고. 자, 8차선 대로는 높은 데 지금 용인은 높이 안 올리는데 있는 도로 있다 할 것 아니에요. 그죠? 새로 내는 데는 5m 올려버리잖아요. 5m 올려버리니까 농민들이 못 올라가, 농기계 못 다녀야 된다 이 말. 그러니까 이렇게 옆에다가 농로를 만들어주니까 그 농로를 갖고 이제는 뭘 해야 돼요? 활용을 해서 뭘 한다고요? 허가를 받아야죠. 근데 용인은 아예 높은 도로가 아니라 그냥 있는 도로에서 확장하는 거예요. 확장. 확장하는 거기 때문에 안에 있는 땅을 사되 중요한 것은 뭐냐? 안에 있는 땅을 사되 8차선이 확장이 된다고 하니까, 자, 이게 기존의 4차선이에요. 근데 8차선이 이쪽으로 확장이 될지 이쪽으로 확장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양옆으로 확장이 될 수도 있죠.
예.
그죠?
예.
근데 기존에 요 위쪽에가 요렇게 들어가는 도로가 하나 있었어. 4차선 신호등이 있으면서 마을로 들어가는 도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이쪽에 기존에 또 물류 창고들 막 창고들 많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들어가는 도로 있을 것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8차선이 만들어지게 되면 여기서 농사지고 있는 농민들한테 해당이 된다고. 안 그러겠어요? 진짜야.
예.
산도 있을 수도 있고 농민들이 이제 농사지는 논들 많이 있고 밭도 있을 수 있었잖아요.
예.
근데 그걸 다 보상을 받아봤다니까. 그러니까 이 농민들이 이제 들어갈 데가 없는 거야. 기존에는 이런 데가 도로가 있어갖고 막 들어갔는데 비포장 도로들. 그러니까 이제는 8차선으로 자르게 되면 반드시 이 자리에다가 뭐가 들어온다고요? 농로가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들어와. 그럼 이제 농로가 연결이 요리 이렇게 연결이 될 거라 이 말이지.
예.
그죠? 농로 연결됐으니까 우리는 어디에다 투자를 해야 돼요? 여기를 농로를 내준다고 반드시 도면이 나온다니까.
예.
그럼 우리는 여기 짜투리 남는 땅들 아니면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돼 있는 땅들, 이 땅들을 투자를 해야죠. 그럼 결론은 뭐야? 여기 있는 땅값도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올라가.
약간의 지가 상승이 되겠지. 이걸 배운 사람이 먼저 들어가는 거니까.
예.
근데 놈들이 먼저 여기다 건물을 다 짓고 있는데 내가 이제 후발대로 들어가. 그럼 이 높이가 단가가 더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올라가요.
그리고 지금 당장 빨리 이런 땅을 사야지 가서.
예.
이해돼요?
예.
8차선 넣으면 절대 못 들은다고 생각하세요. 이거 한번 구경해보시라니까. 8차선 어디 뚫어놓은 그런 데 가려면 어디로 가세요? 경상도 그런 데를 가야지. 창원이라든가 이런 데 가셔야 된다니까. 창원, 대구, 구미 그런 데를 가셔야 된다고. 왜? 공단 많이 만들어놨잖아요. 공단하고 도시지역하고 8차선 대로 만들었다니까. 8차선 대로 만들었는데 위성에서는 옛날에 4차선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위성에는 아직 안 나와. 현장 가보니까 8차선 대로 만들어놨어. 근데 그 주위가 깨끗해. 왜? 소음 때문에 펜스를 쳐버릴 수 있다니까. 안 그러겠어요? 마을하고 가까워져 버린데? 그 마을에 8차선으로 쌩쌩 달려다니면 차들이 달려다니면 어째요? 그 근처에 있는 마을들 지장 많겠잖아요. 펜스까지 막아올 판에 무슨 허가를 내주냐. 그래서 항상 2차선에서 4차선으로 확장을 낼 때는 사야 될 땅은 뭐라고요? 기존에 허가를 내놓은 사람들. 근데 그거 사도 돼. 근데 그러려고 하니까 단가가 비싸 안 비싸?
비싸요.
비싸. 근데 2차선에서 4차선로 확장이 된다고 발표를 했네. 발표했으니까 이런 데 붙어있는 논들 보상받고 남는 땅들 있잖아요. 그거 사야지. 그러면서 이쪽에 뭐예요? 감속차선, 가속차선 내가 만들면 되는 거니까. 이해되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면 되지. 이제 8차선은 안 된다고 치면 돼요. 아까 그 이야기가 그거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건 이거고, 자 시내, 예,
저 질문 하나 있는데요. 저 주유소 두 개 있잖아요.
예,
그 옆에 붙여서 개발을 혹시, 예.
할 수 있어요. 해도 돼.
근데 이제 가감속 차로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아니.
아니고요.
지금 먼저 개발했잖아요. 먼저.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사장님은 지금 먼저 개발한 거야.
예,
그럼 먼저 개발한 거기 때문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먼저 개발한 게 포천. 요거 봐보세요. 이 차선은 뭔 차선이야? 2차선이잖아.
예,
2차선인데 이 사람이 요쪽에 먼저 뭘 허가 냈네.
예,
음.
지금 먼저 내놓은 거야.
예,
요거 지금 시유지라니까요. 지금 개인 땅 아니에요. 왜? 접도구역 다 묶어놨다니까?
예.
확장될 거 예상해갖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가속 익었어요, 안 익었어요?
가수.
그림을 보면 가속이잖아.
예,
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다가 더피차 갔잖아요, 지금.
예.
봐보세요. 요거 지금 건물 지었어, 안 지었어?
기억
지었어요.
요 건물 지었잖아요.
예,
이 건물 지면서 뭐? 여기에 감속 만들었어요, 안 만들었어요?
만들었다.
만들었고 완충녹지 만들고 거기서 이렇게 해갖고 나가요, 안 나가요? 그 거리 한번 보세요.
예,
요 지금 저 건물 맞잖아요.
예, 예.
요거밖에 안 했다니까. 요 경계에서 개수 쉬어보세요. 요 경계에서 개수 짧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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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차선이니까 짧지. 4차선이면 더 길어야 되겠죠. 그죠? 그럼 결론 뭐야? 여기는 자연녹지겠지. 안 그래? 짧잖아요.
예.
자, 여기서부터 더 멀리 찍었네요.
이 경계석 개수 한번 세보라고. 그림만 봐도 아무리 뒤에서 찍었어도 여기서부터 이 거리하고 요 경계석이 하나에 90cm짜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쭉 길잖아.
예.
감속만. 아니 가속만.
맞아요.
이해돼요?
예.
그러니까 놈이 해놓은 것도 여기서 잘라갖고 바로 들어가도 된다고. 왜? 이 땅 주인은 다 개발의 의무가 있다니까. 됐죠? 뭐 이거 지금 포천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거 봐보세요. 이거. 경계석이 몇 개인가 봐봐. 여기 사람 건물 지었는데 여기가 이미 뭘 했어? 경계석 봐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네. 1m 잡아도 21m예요.
예.
그죠? 21m 또 요로 나간 것도 몇 메다? 21m.
예.
그죠?
예.
해놨어도 또 나는 또 감속을 만들어야 된다. 왜? 접도구역이니까. 이렇게 확인하면 돼요, 다. 여기가 뭐 지어져 있어요? 요 빨간 건물 지어져 있잖아요, 지금.
예.
이미 이 사람이 뭘 했어요? 감속했고, 그 다음에 가속했잖아.
예.
그럼 나도 해야 될 것 아니야.
예.
됐죠?